자, 승일이 오늘 상한가 쳤네요. 화장품 중에서 어, 어저께는 다른 애가 툭 쳤는데, 예. <clears throat> 일단 단기적으로 내비두세요. 승일 한번 많이 올라갔다 뺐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음, 어, 매집하는 목표로 지금 들어오기 때문에 승일은 많이 못 갈 것 같아요. 어, 지금 자산 대비 사십칠 퍼센트 저평가, 칠백육십억, 어, 현재 흑자, 어, 어, 재무구조는 음, 단단해요. 어, 이 친구는 음, 고추장, 쌈장 캔, 페인트, 윤활유 캔, 참치기름, 식용유를 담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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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탄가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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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관을 만드는 업체죠. 어, 어. 자, 음, 얘도 화장품 케이스. 어, 어, 어.
유성길님이 안녕하세요.
자, 태양과 더불어 국내 시장 육 퍼센트 수준을 차지하고 국내 일 위를 차지하고 있음. 음. 자, 재무구조는 어, 올해 최대 실적이 나오고 있어요. 어. 자, 부채별 재무구조 좋죠? 어, 이제 화장품 원재료보다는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음, 외관, 음, 제, 외관 제조업을 하고 있죠. 어, 어, 케이스죠, 케이스. 어. 자, 일단은 요건 매집이라고, 어, 소리가 안 들려요?
유성길님이 소리가 안 들리네요.
어, 한번 나갔다 한번 다 오시죠. 다른 분들은 안 들려요? 소리요? 어, 어, 매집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음, 음, 올리는 부분으로 보이니까요. 단기적인 대응으로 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승일만 일선 갖고 싸운다. 승일 한번 관심주로 넣어야 되겠다.
눈소리.
애경산업 내비두. 어, 자, 내비둬도 돼요. 한참 가야 돼요. 화장품주들은 당분간 내비둬요. 어, 어, 내비두세요. 어, 아직까지는 음, 어, 매도를 칠 종목들이 아직은 음, 클리오, 클리오가 좀 세게 쳤네요. 자, 클리오, 어, 좀 더 가야 돼, 클리오도. 자, 화장품주들 당분간 음, 내비둔다. 어, 어, 내비두세요. 자, 전체적으로 화, 화장품주들은 더 가, 움직여야 되니까, 어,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홀딩이요. 어, 손절가는 아직 없, 없이요. 어, 어, 웬만한 종목들은 없으니까 화장품주 갖고 계신 분들은 혹시 궁금한 거 있는 분들은 음, 유튜브 통해서 와서 물어보시고요. 아직까지는 음, 화장품주 관련주, 어, 정리해야 될 종목들이, 예, 많지는 않다. 어, 어, 많지 않으니까. 자, 조심해야 될 거는 미원상사, 아, 미원상사, 아, 조심하시고요. 신규는 들어가지 마세요. 미원상사는요.
화장품도 너무 많어. 한 오십 개는 되는 것 같아. 자, 매집하러 들어가는 애들도 있고 매집이 끝난 애들도 있으니까요. 어, 화장품에 대해서 중요한 게 궁금하신 분들은 골드박으로 넘어.